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들어올 때 이쪽으로 막는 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넘어가면 여기서 생각할 게 끼워 이을 거냐 그냥 이을 거냐를 일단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있는 게 정수예요. 그럼 여기에서 흑도 이을 거냐 여기를 넣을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하셔야 돼요. 이쪽 젖혀 있는 건 이거 이렇게 두는 건 이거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안 좋고요. 요 한 점은 버리면 안 됩니다. 흑이. 그래서 이을 거냐 빠질 거냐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 있는 게 조금 나아요. 여기에서 백이 또 그렇게 오른쪽 느는 수가 있고 왼쪽으로 느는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으로 느는 수를 정해라고 하고 하겠습니다. 사실은 두 개 다 정답이에요. 어느 쪽이 더 좋은 게 없습니다. 취향이에요. 자, 이쪽을 두면 왼쪽을 젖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백이 손을 빼고 이렇게 걸치는 데까지 백이 그 덤 때문에 유리한 그 정도 플러스 알파 정도, 그러니까 거의 5대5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는 게 좋다. 백이 아주 활발하죠. 지금 이거 흑이 끌어먹고 있을 정도로 한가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그렇게까지 보기에 한 점 끌어먹기가 굉장히 크다, 커 보인다. 그냥 커 보이는 거고요. 이걸 크다고 생각해서 끌어 잡는 분은 조금 기력이 약하신 거예요. 지금은 큰 데가 많습니다. 나중은 커요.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백이 이거를 걸치지 않고 바로 이으면 폭 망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크긴 크다니까요. 더 큰 데가 있다. 조금 더 큰 데가 있다는 거지 여기도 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을 수도 있는데 이으면 흑이 요걸 하나 걸쳐 놓고요. 우상기를 이렇게 붙여요. 과거에는 인공지능이 어떻게 두라고 그랬냐면 여기 이을 때 이렇게 두라고 그랬는데 이게 백의 세력이 강한 곳에서 이렇게 움직여봐야 별 볼 일이 없다는 게 인공지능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쳐놓고 이렇게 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는 커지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두는 거거든요. 그때 흑이 또 이렇게 둡니다. 잘 보세요. 백은 진영이 요러고 하나입니다. 좌변에 두터운 모양이 하나 있는데 하나밖에 없어요. 흑은 실리 차지하고 여기 또 붙였죠. 여기도 붙였죠. 화점인 날일자 붙임은 굉장히 좋은 붙임입니다. 거기다 걸쳐놓은 것까지 하나 있어요. 전체적으로 흑이 활발한 포진입니다. 다음에 이렇게 둬서 진영을 계속 넓혀나가고 세력 대 실리 이런 바둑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둘 수는 있으나 여기 있지 않고 걸쳐가는 게 백도 폭넓게 전판을 다 아우르는 이런 바둑을 두는 게 더 좋다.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여기 위로 느는 거 못지않게 좋은 수가 아래로 느는 수라고 그랬어요. 이건 젖혀 있는 수를 미연에 방지하는 겁니다. 좋은 수죠. 여기를 두면 흑은 여기를 치받고 여기를 젖힐 겁니다. 일단 백도 하나는 늘어요. 그럼 흑도 하나 더 밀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느는 건요. 요건 너무 너무 두터운 수예요. 과거 2차 후대에 참 좋아했을 것 같은 수인데 이건 너무 두텁습니다. 흑이 손 빼고 이렇게 좌변을 지켜버리면 약간 그 가죽장사 느낌이 살짝 납니다.
이 세력을 써먹을 데가 없어요. 콩당 뛰어 들어와도 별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붙여서 줘도 됩니다. 유한점을. 그리고 세력을 납작하게 해놓고 이쪽을 갖다가 공략하면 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뛰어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기를 밀면 백은 여기를 받지 않고 요 한 점을 직접 공략하는데, 이때 좋은 수라고 인공지능이 탁 블루 스팟으로 보여주면 내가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어디냐? 여기에요. 왜 이렇게 턱 끝까지 다가오나? 이게 좋은 자리라고 하는데 이게 좋은 자리랍니다. 막을 때 이걸 젖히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주는 건 백이 나빠요. 중복입니다. 중복. 이거는 진짜 중복. 여기 밀면 또 둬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흑이 너무 좋아요. 여기 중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요. 젖히면 요걸 일단 하나 꼽으래요. 그럼 이을 거예요. 이때 막으면 나중에 살고 나서 여기 붙여갖고 넘는 게 남잖아요. 그러니까 넘지 못하게 이렇게 붙이는 게 정수고요. 흑이 이렇게 두 칸 벌리는 데까지 여기까지 진행된 다음에 백이 3, 3에 들어가겠죠. 여기가 크니까 3, 3이 항상 크잖아요. 이렇게 진행되면 아까 위로 빠진 거 그거와 비슷한 정도 백이 약간 좋습니다. 그러니까 덤 플러스 알파, 덤 때문에 좋은 거 플러스 알파 정도 좋은, 이거 한 판의 바둑이에요. 예, 이것도 그러니까 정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앞으로 돌아가서 이 장면에서 백은 위로 뻗어도 되고 아래로 뻗어도 되고 어느 쪽, 금방 보신 것 두 가지 중에서 더 좋아 보이는 쪽을 선택하시면 돼요. 인공지능은 두 개 다 비슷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흑이 여기서 있는 게 있고 빠지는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 빠지는 수도 둘 수가 있습니다. 뭐 나쁜 수 아니에요. 충분히 둘 수 있는데 이러면 백은 여기를 거꾸로 빠져요. 이때 흑이 손 빼고 둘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여기를 들어오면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두면 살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근데 이게 너무 비참하게 사는 꼴이라 실리를 여기 다 내줬잖아요. 여기는 아까 막아두면 집이 꽤 나는데 여기 집이 하나도 없어서 이거는 흑이 안 좋고요. 조금 더 괜찮은 게 그냥 막아두는 겁니다. 이거 막아두고 살아놓으면 이게 집이 짭짤합니다. 여기에서 예전에는 뭐 이런 식으로 두라고 했었는데 인공지능은 그냥 이렇게 침착하게 지켜놓는 걸로 훌륭하다 백이. 다음에 흑의 블루 스팟은 이 자리인데 역시 다음에 3, 3에 들어가는 거로 금방 진행됐던 거랑 거의 비슷해요. 앞에 정예라고 했던 거 두 가지 있죠. 그거랑 거의 비슷한 정도 백이 좋은데 그거보다 아주 손톱만큼도 안 될 정도로 조금 백이 더 좋다고 그럽니다. 예전에 예전에는 여기 안 두고 이런 식으로 많이 두라고 그랬거든요. 그럼 여기다 두면 이렇게 두라는 거예요. 인공지능은. 과거에는 여기를 두면 이걸 나가서 끊고 싸웠어요. 근데 그게 별로 크게 좋을 게 없다. 백세력이 강한 곳이니까. 이렇게 두고 잡으면 벌린다는 거죠. 이렇게. 이 좌변 자세가 좋아서 중복이다. 백 너 뭐 먹었냐? 이렇게 되는 거죠. 먹은 게 요거 먹었냐? 에게 이러는 거예요. 흑이 입장에서. 그렇다면 백도 요걸 먹는 게 아니고 흑이 벌릴 자리, 눈목자로 위에서 다가섭니다. 그러면 흑이 이거 넘는 거는 왠지 좀 당한 것 같잖아요. 저도 안 먹었는데. 그래서 흑은 여기서는 젖혀서 싸우자고 할 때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를 붙이면 이제 싸움으로 가는 겁니다. 이거는 싸움 바둑으로 가는 거예요. 필연적으로 싸웁니다. 이거는 그래서 어려워요. 형세는 아까 백이 좋다고 말했던 거 있죠. 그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형세 차이는 변화가 없는데 다만 누가 더 싸움을 잘하냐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싫으면 이런 거 두지 말고 어깨 짚지 말고 여기가 낫다. 자, 그러면 흑이 이 아래로 빠져서 이렇게 진행되는 게 백의 입장에서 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여기를 이어주지 않고 이렇게 빠져둔 이 진행이 백으로선 더 마음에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아니 그러면 애초에 여기에서 끼워 있지? 그러면 이거 둘 수밖에 없잖아. 그때 여기를 빠지고 두고 이렇게 두면 요 하나 찔러둔 것 차이는 있지만 흑이 여기를 잇지 않고 이 선으로 둔 꼴이네. 그럼 이거 백이 난 이쪽 진행이 더 좋은데 이거 선택하면 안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요 찔러둔 요게 일단 팻감, 절대 팻감 하나 없앤 게 하나 있고요. 그걸 무엇보다 여기 나중에 젖히고 이런 쪽이 진행되다 보면 여기 끊겼을 때 자충이 돼 있을 수가 있어요. 요 백의 교환이 이 돌에 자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흑이 여기 찔려서 이쪽이 괴로운 것보다 자충이 될 수 있는 아픔이 훨씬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똑같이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하고 3-3에 들어갔을 때 아까는 백이 약간 좋다 그랬죠? 요거는 흑이 약간 좋아요. 아까와의 진행과 이거는 거의 반집 정도 백이 손해다. 요 찔러둔 교환이 백이 반집 손해다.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찔른 교환은 백이 반집 손해. 그러니까 안 찌르고 두는 게 좋다. 즉 여기에서 있고 상대방이 이렇게 둬주면 이거로 thank you지만 상대방이 굳이 여기를 둔다면 위아래 젖힌 뻗는 거 그거를 내 취향껏 맞춰서 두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제대로 이해하신 겁니다. 정확하게 아신 거예요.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죠. 왜 이거 막는 것만 해?
이거 막는 것도 있잖아. 그죠? 예전에 이렇게 이 한 점을 잡으려고 이쪽에서 막는 수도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넘어가고 여기 호구되는 급소고 두 점머리니까 여기 백은 무조건 늘어야 되거든요. 과거에 이때 실리 좋아하는 분은 이 아래로 늘었어요. 그리고 여기 넘는 수도 보잖아요. 그러면 백이 이거 막을 거냐? 요걸 백이 막아주면 흑이 괜찮아요. 흑이 괜찮습니다. 흑이 선수 잡고 두니까. 그런데 백이 여기 손 빼고, 예전에도 주로 손을 뺐습니다. 백이 손을 빼고 3, 3에 들어가면 요것도 아까 그 진행됐던 백이 유리한 그만큼 딱 백이 좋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수치가 다 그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백이 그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0.3에서 0.4집 정도 백이 좋아요. 그런데 요거는 백이 좋은 거 맞습니다. 뭐 그러면 이건 뭐 왼쪽으로 막나 아래쪽으로 막나 다 똑같은 거 아닌가? 그건 아니에요. 왜 아니냐? 예전에는 이게 실리 좋아하는 분이 두는 거고 여기 있는 거는 그냥 두터움 좋아하는 사람이 둘 뿐, 이거는 백이 손을 빼고 두기 때문에 백이 발빠르게 둘 수 있어서 백이 왠지 더 좋은 것 같다라고 하셨던 분들이 더 많았습니다. 프로기사들 중에서요. 그런데 지금 인공지능으로 검토해 보니까 여기를 이을 때 백은 역시 손을 빼고 이렇게 두는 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바로 교환을 해요. 이어줄 거냐 아닐 거냐. 이어주면 자체로 득입니다. 여기를 막아놓는다든가 하면은 나중에 요한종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백은 이거 안 있고 이 뒤로 치는 게 정수인데, 그러면 이제 흑도 이거 바로 따면 여기 내버려 두고 우상기를 백이 먼저 둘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교환하고 여기까지 교환을 하고 땁니다. 이거는 백이 손 빼기가 쉽지 않아요. 예를 들어 손을 빼고 이런 데 큰 데를 두면 이 젖히는 패싸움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뒷맛이 굉장히 고약해서 백이 함부로 앞으로 바둑을 두기 힘듭니다. 이 패싸움을 걸었을 때 패를 백이 지는 날에는 끝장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거의 여기를 단수쳐서 받거나 빠져서 받거나 해야 되는데, 요런 진행은 흑이 0.7집 정도 좋아요. 그러면 아까 다른 진행들은 백이 한 0.4집, 0.34집 좋았다 보면 거의 한 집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요거는 그래도 약간은 의미 있는 차이가 아닌가. 약간은 의미 있게 백이 한 집 정도 손해본 것 같다. 그래서 이쪽으로 있는 건 꽤 괜찮습니다. 흑이 괜찮아요. 흑이. 그럼 이거 말고 또 다른 수는 없나? 요걸 3, 3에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하나 젖히는 수가 있어요. 요걸 받아주면 여기 똑같이 두고, 이 진행이 됐다고 했을 때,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이 치는 자세, 그리고 이쪽으로 넘는 자세, 이게 좀 달라요. 요 교환이 하나 있어서 이거 밀고 나갈 수도 있고, 그게 다른 만큼 흑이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 젖힐 때 요거 젖힐 때 흑은 안 받아주는 게 좋은 거예요. 여기 바로 젖히는 게 정수고요. 이거 올라오는 게 정수입니다. 끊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요. 단수를 치면 또 올라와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하나 찔러 놓고 밑으로 입구자로 받습니다. 차단이 안 되죠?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둬서 이렇게 이 넉점이 잡힙니다. 수상전이 안 돼요. 뭐 여기에서 위를 이어도 마찬가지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면 흑은 여기를 지켜두는 정도가 되는 거고요. 요것 역시 흑이 0.7집 정도 좋아요. 딱 어떻게 숫자가 거기 0.7에서 변화가 없습니다. 다음에 백은 여기 3, 3에 들어가는 게 정수인데 요 하변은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 흑이 0.7집 정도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여기서 3, 3에 들어갔을 때 이쪽으로 막으면 흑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흑이 0.7집 정도 좋아진다. 그래서 백은 이쪽으로 막는 게 정수이고, 물론 주변 상황과 다 다르고 지금 아무것도 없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화점 4개만 있을 때. 이렇게 뒀을 때 백은 그냥 있고, 흑도 여기를 둘 건지 위쪽으로 이을 건지는 본인 선택. 이쪽으로 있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이건 뭐 0.0 몇집 뭐 이렇게 그게 약간 요 빠지는 것뿐 2선보다는 이게 낫다. 2선과 3선의 차이라고 생각하세요. 3선이 낫다. 그리고 이쪽 버듬과 이쪽 버듬은 거의 같아요. 요건 자기 취향이라고 생각하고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쪽이 더 좋냐? 없어요. 취향껏 선택해서 두시면 됩니다. 아, 저도 이거 오늘 공부 아주 도움이 됐어요. 바로 한번 써먹어 보고 싶습니다. 상대방이 협공만 해준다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